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마포역에 있는 리버뷰 나루 오피스텔 소개해드립니다. C로 표시되어 있는 건물이 호텔이고요. D가 지금 분양하고 있는 나루 오피스텔입니다. 같이 붙어있기 때문에 호텔식 서비스를 같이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A1 타입은 전용 23평이고요. 방 하나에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분양가의 경우 4층은 9억부터 시작을 해서 탑층 펜트하우스는 13억 5천으로 분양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청약이 접수가 됩니다. 자, A1 타입 현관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현관에는 이렇게 오른쪽은 모두 신발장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HEPA 필터를 사용한 에어샤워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묻어나온 미세먼지를 현관에서 털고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투명 중문이 있어서 다른 세대와의 소음이나 이런 게 좀 단절되는 장점이 있고요. 분리되어 있는 룸은 미닫이로 분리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침실인데요. 침실 공간에서 책상을 하나 놔도 될 정도로 좀 넓고요. 지금 보이시는 전망 그대로 20층 이상은 이 전망, 한강이 잘 보이는 전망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렇게 침실 가운데 있는 미닫이로 되어 있는 드레스룸은 좀 자주 입는 옷들을 보관하면 편리하시고요. 밤섬이나 이렇게 한강이 영구적으로 잘 보이는 조망권을 가지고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욕실은 이 침실에서 미닫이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공간으로 보시면 붙박이장이랑 스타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full furnished 시스템이라서 이런 스타일러나 냉장고나 세탁기나 이런 것들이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따로 가구 구매하지 않으시고 문만 들어오셔도 될 것 같은 리버뷰나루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욕실이 굉장히 넓고 좀 분리가 되어 있는 느낌인데요. 그 세면대랑 양변기가 있고 안쪽에는 샤워시설이랑 욕조가 있는데 그 사이에 문이 있기 때문에 분리돼서 사용하기가 되게 편리해 보였어요. 그리고 이제 거실로 나가 보겠습니다. 거실은 전면 창이 굉장히 와이드하게 넓고요. 그리고 이제 부엌도 창도 있기 때문에 이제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굉장히 넓어 보이고 한강 전망도 굉장히 잘 보이기 때문에 좀 시원한 전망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옵션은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삼성 셰프 컬렉션으로 맞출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리를 하시면서 한강 전망을 보시면서 가족들이랑 대화도 하실 수 있다는 게 이 주방의 특징이고요.
오른쪽부터 이제 오븐이랑 식기세척기랑 싱크대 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이제 명품 세자르라는 그 브랜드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모두 냉장고고요. 왼쪽은 모두 냉동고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기가 조금 크기 때문에 따로 냉장고 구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왼쪽으로 오시면 세탁기랑 건조기도 모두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냥 사용만 하시면 되세요. 문을 닫으면 또 깔끔한 외관이기 때문에 보관하기도 매우 좋으시고요. 이거는 아일랜드 식탁에 있는 콘센트 찍어 보았습니다. 이쪽 그 리버뷰 나루는 모두 이제 스마트 시스템이랑 호텔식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1층에는 공공도서관도 설치될 예정입니다. 거실 게스트룸 욕실은 샤워 공간이 없이 이렇게 세면대랑 이렇게 양변기만 간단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안 시스템은 지문 인식을 사용해서 출입문을 만들 예정이고요. 전력이나 대기 전력 CCTV 모두 방 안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청약 중이시니 이렇게 번호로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